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명예, 재물, 덕망, 그리고 좋은 인연을 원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명예를 얻고자 한다면 먼저 계율을 지키십시오. 계율은 나를 다스리고 남을 존중하게 만드는 바탕입니다. 재물을 얻고자 한다면 보시를 행하십시오. 나눔은 비워지는 것이 아니라 더 큰 풍요로 돌아옵니다. 덕망을 높이고 싶다면 진솔하게 살아야 합니다. 진실한 마음은 사람들의 존경을 불러옵니다. 좋은 벗을 얻고자 한다면 먼저 은혜를 베푸십시오. 베풀은 따뜻한 인연의 씨앗이 되어 언젠가 나에게 돌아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행동을 하는가, 그 안에 이미 길이 있습니다.